두산과 키움의 주말 삼 연전 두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정수빈, 이유찬 선수가 일 번, 이 번 구성합니다. 삼, 사, 오 번의 케이브와 양의지, 박준순. 어, 오십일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무려 이 점 육일의 최민석 선수가 되겠고요. 일 번 송성문, 이 번 임지열, 삼 번 최주환, 사 번 루벤 카디네스, 오 번 김태진, 육 번 이주영.
자, 이제 메르세데스 선수가 이제 KBO 리그 팬들에게 이제 첫 선을 보이는데,
요미우리와 지바롯데에서 어, 여덟 시즌을 치르고 올해는 대만에 있는 퉁이라이온스에서 활약을 하다가 키움의 선택을 받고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패스볼도 사실 뭐 싱커, 그러니까 결국에 투심 패스볼, 포, 포심 패스볼 다 던지거든요.
자, 애매한 땅볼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자, 오늘 이제 선발 출장한 김태진 선수가 나 이 땅볼 타구를 아주 깔끔하게.
잘 맞은 타구 센터 쪽 빠져나갑니다. 이유찬의 중전 안타. 다섯 개로 상당히 저조합니다만 그중에 홈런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당긴 타구 일 루 정면 이 루 거쳐서 일 루 다시 돌아옵니다. 더블 플레이. 일 번 타자 송성문부터 출발하겠습니다. 투 앤 투입니다. 몸쪽 높은 공을 잡아당겼습니다. 우중간 뻗어가는 타구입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송성문의 선제 솔로포. 일 대 영 앞서가는 키움입니다.
자,
송성문의 시즌 열아홉 번째 홈런포.
정말 송성문 선수의 방망이는 누가 와도 지금 못 말리겠네요.
후반기 오피에스가 가장 높은 타자 케이비오의 대표 삼루수 송성문 선수가 오늘도 터집니다.
실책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스윙 삼진. 메르세데스가 KBO 무대 첫 번째 탈삼진 양의지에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석에서는 박준순 선수가 참 어, 새로운 얼굴로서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구에 있어서 그러니까 낮은 쪽에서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어요.
잘 받아 때렸고 내야를 살포시 건너갑니다. 낮은 공의 헛스윙. 오명진 선수를 돌려 세우고 있습니다. 탈삼진 두 개째. 낮은 공 엉덩이 빠지면서 타격이 됐습니다. 삼루수 대시 잡고 일 루 뿌리면서 여유가 있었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빈자리를 좀 채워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받았었는데 이주영 선수 선두타자로 나와서 출루하고 있습니다.
음.
자, 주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타자도 반응을 했고 이번에도 비슷한 코스에 떴습니다. 뜬공, 오!
오!
잡았어요. 박계범 선수가 잡아냅니다.
지금은 이제 유격수가 잡으러 가는 게 가장 좀 편안한데
원 앤 투입니다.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좋은 역할을 했었죠.
변화구 헛스윙 삼진아. 최민석 탈삼진 세 개째.
더 올라가는 송성문 선수예요.
맞아요.
타구 높게 솟구칩니다. 멀리 뻗지 않는 타구 좌익수가 내려옵니다. 좌익수 어! 잡지 못했어요.
오!
송성문 이 루까지, 송성문은 이 루까지.
고척 스카이돔은 그러니까 많은 경험을 하지 않았던 선수들은 상당히 좀 어려움을 많이 겪거든요. 아, 또 이 친구가 어떤 성격에 어떤 성향이구나가 나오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임지열 선수의 배트를 유인해냈습니다. 탈삼진 네 개째. 자, 김민석 선수가 있던 좌익수 자리에 추재현 선수가 투입이 됐습니다.
아, 그러네요.
사실 고등학생 때 내야수로 활약을 좀 했었던 선수인데 잘 걷어 올렸습니다.
맞아요.
센터 쪽 중견수 정면이었습니다. 사 할 육 푼 일 리의 타율. 어, 참 부진했던 그 늪에서 조금씩 벗어나고 있는 카디네스 선수입니다. 높은 공 스윙 삼진! 이비에스 존을 좀 잘 활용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있는데요. 이번에는 선두타자에게 볼넷을 내줍니다.
많이 없었거든요. 거의 없었다고 봐도 되는데
당겼습니다. 왼쪽 좌익수 앞쪽 깨끗한 안타! 일 루 주자 박계범 이 루까지. 강승호 오늘 두 타석 만에 멀티히트 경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번트 포지션, 번트 잘 내렸습니다. 자, 파울라인 근처 잡았습니다. 일 루 선택. 원아웃에 삼 루 이 루를 만드는 추재현 선수의 희생 번트가 나왔습니다.
라인 선상을 넘어갈지 안에 들어갈지 좀 애매한 타구였는데, 자, 김재현 포수가 끝까지 기다리지 않고 그냥 자꾸 처리를 했어요.
삼 구째 준비하고 있습니다. 당긴 타구 일 루수 맞고 홈을 선택합니다. 자, 주자가 걸렸습니다. 삼 루 주자가 걸려있고 몰아가면서 주자를 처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루에 있던 강승호 선수가 아웃이 처리가 되겠고요.
그렇죠. 네.
삼 루에 있던 박계범 선수가 시간을 좀 끌어주는 사이 타자 주자 정수빈은 이 루까지, 그리고 삼 루에 먼저 도착했던 강승호 선수가 아웃이 됐습니다. 멈춰 깊었습니다. 볼넷! 뭐 삼 루 이 루 찬스에서 볼넷까지 상대에게 내주면서 만루 찬스를 내주고 있습니다. 메르세데스와 케이브의 승부가 이어집니다. 낮은 공 다시 한번 당겼습니다. 이 루수 막았고 천천히 일 루, 일 루에서 공이 빠졌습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이 루 주자도 홈으로 득점! 공이 또 한번 빠지면서 케이브는 이 루까지. 두산 베어스가 상대 실책을 틈타 역전을 만듭니다. 스코어 이 대 일. 헛스윙 삼진아웃! 잔루는 삼 루와 이 루였습니다. 하지만 내야가 조금 흔들렸던 키움 두산이 역전을 만들었습니다. 예. 뭐 두 선수 모두 아시아에서 정말 활약을 길게 한 선수들인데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네.
바로 반격을 준비하는 키움 박주홍 이 루까지 갑니다. 이 루까지 선두타자 이 루타.
당긴 타구 일 루수가 막았습니다. 직접 자신의 베이스를 지켜냅니다. 그 틈에 이 루 주자 박주홍은 삼 루까지. 바깥쪽 이번에는 골라내는 임지열 선수입니다. 일 사 삼 루 일 루 타석의 삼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이번엔 좌중간으로 뛰어보냅니다. 좌익수 따라갑니다. 좌익수 잡지 못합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일 루 주자도 삼 루까지 돌았습니다. 공연,
오.
공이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스코어 이 대 이 동점. 최주환의 일 타점 적시 이 루타.
자, 이제 장타로 연결을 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일 루 주자 임지열 선수가 상당히 좀 많이 나와 있었고 충분히 홈까지 들어올 만 했었는데, 자, 우선 삼 루에서 세웠어요.
예, 그렇습니다. 앞선 타석에서도 득점권 찬스를 맞이했었던 카디네스고 이번에는 득점권의 주자는 두 명입니다. 변화구 당겼습니다. 유격수가 맞고 자, 삼 루로 뿌렸습니다. 이미 삼 루 주자는 홈을 밟았고 최주환 선수가 걸려 있습니다. 최주환은 아웃됐고 카디네스는 이 루까지. 이 땅볼로 삼 루 주자가 홈을 통과하면서 스코어는 삼 대 이, 키움이 다시 앞서갑니다. 볼카운트는 투 앤 투입니다. 잘 받아 때렸습니다. 이 루수 옆쪽 드러내는 안타입니다. 원아웃 이후 오명진의 안타. 이번엔 낮게 자 볼이 튀었습니다. 일 루 주자 오명진은 이 루까지. 두산은 안타 하나로 득점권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당긴 타구 유격수가 막았습니다. 길게 일 루 뿌립니다. 일 루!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오. 네.
역시 결과는 바뀝니다. 세이프로 판정이 바뀌었습니다. 어, 여기서 KBO 데뷔전을 마치는 메르세데스입니다. 최근 들어 키움의 불펜 버팀목이 되고 있는 박윤성 선수가 원아웃 이 루와 일 루. 강승호 돌렸습니다. 좌중간 높게 뻗어가는 타구입니다. 중견수 뒤로 워닝 트랙 잡았습니다. 주자들은 모두 자신의 위치로 돌아갑니다. 계속되는 타점 찬스의 주재현 원앤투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두 번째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박신지 선수가 올라왔고요. 엉덩이 빠지면서 어렵게 타격이 됐습니다. 삼루수가 잡고 맨손으로 일루 뿌립니다. 하지만 고영호가 빨랐습니다. 변화구로 카운트 잡고 있습니다. 어, 공이 빠졌습니다.
오.
일 루 주자 천천히 이 루까지. 변화구 헛스윙! 배트를 이끌어냅니다. 타석에는 구 번 타자 박주홍, 오늘 두 번째 타석에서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 저거 다시 한번 바운드볼, 이번에도 옆으로 튀었습니다. 이 루 주자 삼 루까지.
높은 공 밀었습니다. 왼쪽 적시타! 삼 루 주자 고영우를 홈으로 초대합니다. 점수는 사 대 이. 키움이 한 점을 더 보탭니다. 당겼습니다. 빠른 타구 오른쪽 뽑아냅니다. 선두타자 발빠른 주자 정수빈 선수가 일 루 주자가 되고 있습니다. 원볼에서 찍어 눌렀습니다. 이 루수가 잡고 정수빈 태그아웃 일 루! 일 루! 세이프입니다. 일 루에서 세이프!
예, 그 선수들 사이에서도 가장 그러면 그러니까 병살이 안 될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고 얘기했을 때 결국에는 답은 저렇게 그냥 가만히 서 있는 거예요.
예. 어, 네.
모면할 수 있었어요.
이구 몸쪽 공을 당겼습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솟구칩니다. 이 루수와 우익수, 우익수가 한참을 달려와서 처리했습니다. 투아웃. 타석에는 사 번 타자 양의지고요. 어, 주축 선수로서 활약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변화구 걷어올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가 물러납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키를 넘겼습니다. 한 번 더 듣는 사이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돌았습니다. 홈으로 양의지 일 타점 적시 이 루타. 오늘 이 루타만 두 개째 양의지. 점수 사 대 삼 한 점 차입니다. 두산베어스도 세 번째 투수로 마운드 위로 올려보냈습니다. 박치국 선수고요.
불펜이 탄탄한 팀들이 결국에 역전승이 많거든요.
예, 파울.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공 세 개로 삼진. 현재 팀의 리드에 보탬이 되고 있는 최주환 선수입니다. 몸쪽 스윙 삼진. 탈삼진 두 개째 케이케이. 쓰리 투 풀 카운트. 높았습니다. 참아내면서 볼넷 출루. 오늘 박계범은 볼넷 두 개, 안타 하나, 삼 출루 경기를 펼칩니다. 박계범 선수가 바로 대주자로 바뀌고 있고요. 일 루에는 조수행 선수가 투입됐습니다. 강승호도 오늘 이 안타가 있었고 세 번째 타석의 타구도 참 멀리 뻗어가는 타구였습니다. 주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이 루 갑니다. 이 루 쏩니다. 이 루 세이프! 키움은 한 점의 리드를 아웃 카운트 다섯 개 안에 지켜내야만 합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잘 맞은 타구 왼쪽 뻗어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와우.
강승호의 역전 투런포. 두산베어스가 경기를 뒤집습니다. 강승호가 팔 회에 엄지도장을 찍고 있습니다. 약속의 팔 회를 만드는 두산베어스. 이제는 한 점의 리드를 안고 경기를 펼칩니다.
자, 오늘 상당히 타석에서의 모습이 좋았었던 강승호 선수인데
십구와 삼분의 이 이닝을 던졌고 이 홀드 칠 점 칠팔의 평균 자책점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타로 투입됐던 김건희 선수가 그대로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이 아시아 리그에서 다시 한번 또 자신의 어떤 진가를 보여줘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걷어 올렸습니다. 센터 쪽 묵직한 타구 뻗어갑니다. 담장 쪽 담장을 때렸습니다.
오,
케이브는 빠르게 이 루, 이 루까지 돌았습니다. 빠른 발을 활용해서 삼 루까지 삼 루.
어이구.
오!
<laughs> 어, 조심해야 돼요.
예, 삼 루에 들어갔습니다만
<laughs> 자, 저 부상 올 수 있습니다. 어, 정말 조심해야 돼요.
오. 아, 이러면서도 끝까지 베이스에 손을 뻗어봤던
네. 이 상황에서 추가점이 더 나준다면
찍어 눌렀습니다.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삼 루 주자 케이브를 홈으로. 양의지 일 타점 추가 적시타. 점수 육 대 사.
또 이런 상황 놓치지 않죠.
양의지는 오늘 삼 안타, 장타 두 개, 멀티 타점까지 기록합니다. 참 가볍게 칩니다.
네.
삼 루에 있던 케이브를 홈으로 초대하는 양의지 일 타점 적시타. 주자를 김기현 선수를 쓰면서 포지션에 소모를 하지 않습니다.
네.
박준순 선수입니다. 이구 투수 글러브 맞고 튀었습니다. 삼 루수 맨손 잡고 일 루 뿌리지 못합니다. 또 하나의 내안타. 낮은 공 때렸고 이 루수 옆쪽 뚫어냅니다. 이 루 주자 삼 루까지. 모든 베이스를 채워넣고 있는 오명진의 안타. 오앤투. 낮게 스윙 삼진. 땅볼 타구입니다. 유격수가 막았고 이 루로 포스아웃.
어휴.
잔루는 만루였습니다.
<laughs>
이번에도 넘어졌습니다만 문제는 없었습니다.
네.
하지만 두산베어스가 연속 사 안타를 뽑아내면서 스코어를 육 대 사 두 점 차로 도망갔습니다. 이번 시즌 오십이와 삼분의 이 이닝 소화를 하면서 이 승 삼 패 십구 세이브. 저 오늘 경기 이십 세이브에 도전을 하게 되는 김택연 선수입니다.
네. 세이브를 기록했었죠.
어, 그렇습니다.
네.
바깥쪽 공 센터 쪽 떨어지는 안타. 오늘 박주홍도 삼 안타 경기입니다. 일 루수 오명진 선수가 신호를 보냈고 처리합니다. 그 믿음에 보답하고자 마운드에 오늘도 올라왔습니다. 낮은 공 타격 유격수가 막아놓고 이 루에 포스아웃 일 루 갑니다. 일 루 더블 플레이. 경기 종료. 최종 점수 육 대 사. 두산베어스가 김택연 선수의 시즌 이십 세이브와 함께 위닝 시리즈를 일찌감치 달성합니다.